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요일은 십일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수요일 십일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수요일 말씀은요.
수요일 말씀은요. 하나님이 호세아를 부르셨어요.
음,
성경을 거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말기 계속 도와주세요.
음,
응? 왜 이거 바뀌었어?
바뀌었어. 호세아야 이제.
호세아?
응?
어, 좋다.
좋아.
어. 호세아, 어?
응?
어?
일 장
<laughs> 일 장, 일 절.
일 절. 여호와께서 브에리의
여호와께서 부행형, 부행해,
브에리의
부행해,
아들 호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 어때요, 이게? 이거 이거
그때는 웃시야와 요담과
뭐야? 이거야. 유당과
아하스와 하랑아, 입을 크게 벌려서 발음을 해야 돼.
아하스와
연습해야 돼. 히스기야가 유다 왕으로 있던 때이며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으로
히스기야가 유다 왕으로 있던 때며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으로 있던 때입니다.
있던 때입니다.
이거 나 할 수 있어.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심부름꾼으로 호세아를 부르셨어. 큰 글자는 큰 소리로.
이거 호세아,
응, 큰 글자는 큰 소리로, 작은 글자는 작은 소리로 말해봐.
이렇게 호세아, 호, 호세아,
응. 음.
호세아.
맞아. 호세아, 호세아, 호세아.
<laughs>
이하랑, 이하랑, 이하랑.
공진이, 공진, 공진이, <laughs>
음? 공진이, 공진이, 공진이. 이,
공진희, 공진,
이하랑, 이하랑, 이하랑.
공진희, 공, 공진희,
곤진이야, 곤진이. 공 아니고 곤진이야.
공, 공.
아하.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백성을
백성은 아, 뿅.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어요.
땅 왜 됐다요?
다른 나라들처럼 어, 하나님 말고 누구를 섬기는 거 지금?
다른 나라들처럼
사람이 만든 가짜 신에게 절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못된 일을 했어요.
어?
X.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호세아를 불러서 하나님 생각을 알려주셨대.
넥, 트, 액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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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트.
하랑아, 하랑이가 자꾸 막 장난치고 그럴 때마다 엄마가 화도 내지만은 자꾸 여러 가지 방법을 하랑이한테 얘기를 하거든. 하랑이가 잘 할 수 있게. 그지? 엄마가 하랑이 집중하라고 공도 바꿔주지, 머리에 뭐도 올려주지, 귀도 한번 잡아당겨주지, 그지?
에, 아, 아,
어? 음, 집중하자. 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 너무
아멘. 감사합니다.